여러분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제가 처음으로 리뷰를 해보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첫 번째 리뷰할 제품이요, 마블 어벤져스 엔드게임. 스포가 약간 들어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얼티메이트 퀸젯인데요. 이게 영화상에서 잠깐 정도 나왔죠? 호크아이랑 블랙 위도우가 보르미르에 갈 때 나왔고, 보르미르인가? 그 소울월드 같은 거 있잖아요. 소울스톤 먹는 곳, 거기 갔을 때 한 거고, 짠! 뒷면을 보시면 여기 탑승할 자리가 보이고요. 탑승할 자리, 그리고 호크아이가 타는 거, 이거를 구멍으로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요게 올라왔다 내려왔다 한대요, 이게. 그래서 한번 뜯고 자세히 보겠어요. 어, 멋있어. 일단은 들어있는 제품은 이게 토르, 블랙 위도우, 호크아이, 로켓 라쿤, 치타우리 병사 두 명이 들어있고요. 한번 뜯어봅시다. 오! 뜯는 게 제일 좋아요. 이차! 아, 테이프를 뜯자. 아. 제발 나와라. 얘. 왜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없는데요, 여러분들? 없어요. 왜 없지? 왜 없는 거야? 이거 십일만 구천 원 주고 샀는데 여기 있죠. <laughs> 이렇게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오! 일단은 첫 번째 캐릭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바로 토르. 이제 토르가 어벤져스 삼 대 영웅 중 하나예요. 요게 어벤져스 삼 대 영웅 중 하나. 그리고 블랙 위도우. 얘는 엔드게임에서 보르미르에 갔을 때 자살을 택한 불멸의 인물이죠. 또 이천이십 년대쯤 되면은 블랙 위도우 영화가 나온대요. 인피니티 워와 십일월 사이에 영화. 또 귀여운 로켓 라쿤. 로켓 라쿤 같은 친구를 보면은 너구리가 말을 하는 막 그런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약간 품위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오! 그리고 영화랑 너무 다르게 생긴 호크아이입니다. 호크아이는 영화에서 로닌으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어, 너무 달라요. 너무 달라. 너무 달라. 그래서 아쉽기도 한데 이천이십 년 어벤져스 원의 반가운 인물이 근데 오셨습니다. 바로 치타우리 병사 두 명입니다. 똑같아요 뭐. 치타우리 병사 악 두 명. 야, 헐크가 하나 일곱 대 정도 때려가지고 때려 부쉈잖아요. 그리고 호크아이가 타고 다니는 이 영화에서 안 나왔죠? 차, 자동차. 영화에서 안 나온 거. 이건 패스. 아, 이제 대망의 퀸젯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진짜 멋있어요. 아, 무거워. 아, 요렇게. 와, 퀸젯 진짜 되게 멋있어요. 얼티메이트 퀸젯. 여기가 이쪽 앞에 이쪽 주황 색깔 부분이 열려요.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고 여기 날개 쪽 있잖아요. 이렇게 접혔다 폈다 접혔다 폈다 이래요. 네, 좀 접어놓을게요. 왼쪽도 마찬가지죠? 접혔다 폈다. 이렇게. 그리고요, 제가 제일 기대했는데 이 부분 보이세요? 이 부분? 미사일같이 생긴 부분? 이 부분이 발사가 되는 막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장식품이었습니다. 그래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막 이런 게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등 쪽에다가 호크아이가 타는 자동차를 넣을 수 있다 했잖아요. 이게 열려요. 열릴 때 이거를 집어 넣는 거죠. 쑤셔 놓, 쑤셔 넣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얘가 들어가요, 원래. 미사일. 미사일을 요렇게 놓아가지고 요렇게 보관해도 얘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얘가 들어갈 수 있어요. 호크아이가. 안 되나? 그래도 들어갈 수 있을걸요? 안 되나 보다. 안 되나 봐요. 안 되나 본데요. 아, 잠깐만요. 총들이 계속 발사가 되는데 여기는 요렇게, 여기는 요거를 딱 요렇게 하고 다녀야죠. 그래야 멋있죠. 요렇게 붙이고 다녀야죠. 일단 컷을 보여드릴게요. 앞에 면, 옆에 면. 아! 잠깐만요. 어, 너무 깜짝 놀랐잖아. 어, 아, 방송사고가 날 줄 몰랐어요. 아, 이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는 건데 이게 지금, 아, 나 진짜 죄송합니다. 음, 다시요. 앞에 면, 그리고 옆에 면, 그리고 뒤에 면. 열렸다, 닫혔다. 오케이, 요렇게 되시겠습니다. 이게 십, 십일만 구천 원이라는 비싼 가격이 있긴 한데 가격에 비해서 너무 멋있잖아요. 너무 멋있어요. 진짜 이거는 진짜 추천을 할게요. 박스 크기보다는 좀 그렇긴 해도 진짜 완전 멋있어요. 제가 엔드게임 레고 다 모았거든요. 제가 엔드게임 레고 얘, 얘가 마지막이었거든요. 근데 얘를 해가지고 그러면 최후의 장식장을 아주 멋있게 꾸며보도록 하죠. 엔드게임 장식장을 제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좀 할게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해놓고 이제 예쁘신 우리 블랙 위도우 누님은 여기다가 꽂아주고, 토르는 막 날아다니는 식이 멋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놔둡시다. 요렇게. 호크아이는 요거 여기에 태워줄게요. <laughs> 얘를 좀 내려야 되겠다. 활 쪽을. 활 있는 면을 좀 내리자. 어, 왜 이렇게 안 붙어져? 됐다. 요렇게 넣어주고, 여기 로켓 라쿤 귀요미. 귀요미는 앞에다가 그냥 뿅 주고, 치타우리 명사는 막 여기에서 그냥 블랙 위도우랑 싸우는 것을 연출할게요.
싸우는 것을 연출합시다. 안 돼! 잠깐만요. 이게 약간 약하게 조립했나봐요, 제가. 자꾸 부서지는데요? 네? 잠시만요. 이게 약하게 조립했나? 이렇게 꼈나? 됐다. 이렇게 하고 치타우리 한 명은 로켓라쿤 쪽에다가 위험한 방식으로 연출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장식하러 가시죠. 일단 제가 제 장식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렇게 틱톡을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틱톡에 많이 올렸기 때문에 요렇게 어벤져스 어벤져스 인피니티도 있고 아래는 뭐 스파이더맨 캐릭터들도 있고 임, 앤, 앤트맨, 캡틴 마블. 이거 인피니티 원인데 캡틴 아메리카를 못 모았어요. 자, 그러면 장식을 해봅시다. 장식을 하려면 약간 하늘을 좀 보세요, 여러분들. 아, 잠시만 하면 됩니다. 오? 아, 내 손! 안 돼! 안 돼! 오케이. 하고, 아니, 됐습니다. 이제. 보시죠. 두둔, 둔, 두두둔, 둔, 두두두두둔, 두두둔, 둔, 두두두두둔, 두두두, 둔, 두두두두둔. 오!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 제가 칠만 원 주고 산 건데, 야! 인피니티 건틀렛이거든요. 근데 파워스톤이 없고 마인드스톤이 두 개, 아니, 마인드, 마인드 맞구나. 마인드스톤이 두 개예요. 아쉽죠? 음, 아, 네. 아, 비싸게 주고 산 거란 말이야. 됐다. 여기에는 스파이더맨도 있고, 알라딘, 요술램프도 있고, 대가리들도 있고.
그리고 이번 리뷰는 마치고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에 댓글도 뭐 적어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